안녕하세요, 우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니야. 오늘은 제가 이 마인크래프트로 포탈, 아무 포탈이나 만들 건데요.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다. 빨대로 빨대. 아. 자, 음, 자, 이걸 생존으로 하고요. 어, 뭐야. 렉이다. 어, 됐다. 여기서 포탈이라고 있을 거예요. 포탈을 준비하고요. 포탈 여기 있죠. 이거를 다이아몬드, 그리고 철블록, 이것도, 그리고 나무, 견반은 모래, 유리, 아무거나. 자, 이렇게 됐죠. 일단 이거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거 먼저 하기 전에 이거 포탈 포탈 자, 이렇게 완성됐으면 포탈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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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해 줍니다. 그리고 다음 다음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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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겠습니다. 일단 모래, 아, 맞다. 모래는 여기 안 되니까 이걸 유리로 해줘야 돼요. 포탈 만들어. 이렇게 모래 유리 합친. 자, 이제 유리. 그리고 다시 포탈. 자, 이제 유리 포탈 완성. 이제 이거 포탈을 만들어줍니다. 됐다. 자, 이제 나무, 참나무 목재 이거 포탈 완성. 자, 이제 천블럭 짠, 짠, 짠. 천블럭 완성. 이제 금블럭. 자, 이제 다이아몬드 이거하고 다이아몬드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다이아몬드 뜻뜻뜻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자, 이렇게 해줬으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뭐였지? 아, 가, 기반암부터. 자, 두근 두근 과연 과연. 아, 맞다. 다 지옥이에요. 이게 다 지옥이라서요. 아, 진짜 이상한 데로 와버렸다. 한번 오면 끝이거든요. 안 돼. 야, 포탈 따세! 포탈에, 포탈, 포탈. 포탈이다, 포탈, 포탈이다. 포탈이다, 포탈. 저기 있네요. 별거 안 했네요. 포탈이다, 포탈, 포탈, 포탈. 돼지 포탈이 가도록. 이요요요요. 어? 어?
어? 어? 아니, 여기로 가는 거구나. 달입니다. 모달. 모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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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투명 포탈. 자, 투명 포탈입니다. 투명 블럭 포탈. 넷? 넷? 아, 진짜 다시 여기로 왔어. 투명 폭탄 여기 있다. 투명 음, 폭탄입니다. 네. 그럼 저는 지옥에서 지옥에서 빠지겠습니다. 이만 안녕. 얏! 그렇게 해서 우담이는 지옥에 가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끝.